사야 돼 했던 반팔티거든요. 난 진짜 편한데 예쁜 거 입고 싶다 할 때 목 라인도 되게 여리여리하게 어느 누가 입어도 예쁜 디자인이잖아요. 분들한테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화이트 summer look 이 탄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첫 번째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항상 거의 상의만 소개시켜드린 것 같은데 오늘 들고 온 것은 하의! 제가 요즘 진짜 잘 입고 있는 바지거든요. 저처럼 키가 작은데 체비만인 체형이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집중해서 봐주세요. 바로 이 바지입니다. 바이너리 원에서 구매를 하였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주머니에 이렇게 리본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양쪽에 리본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리본이 약간 코랄 핑크 컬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핑크 색깔 상의랑 입었을 때나 아니면 화이트 블라우스랑 입었을 때 포인트가 돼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물론 제 눈에는 뒤쪽에 있는 거다 보니까 보이진 않지만 아, 그냥 자기 만족. <laughs> 사이즈나 전체적인 핏이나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착샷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키가 백오십오인데 이 바지가 되게 길어요. 오십오이신 분들한테는 좀 질질 끌리겠지만 육십이 넘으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예쁜 핏으로 더 이렇게 딱 맞는 핏으로 입으실 수 있고, 저처럼 키가 작으셔도 약간 이렇게 질질 끌리는 맛이 있잖아요. 물론 흰색이라서 금방 더러워질 것 같은 불안감도 있지만 뭐 그런 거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이쁜 맛에 입는다, 이렇게 질질 끌리는 맛으로 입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핑크 색깔 반팔티랑 이렇게 같이 매칭해서 입어주니까 조화도 너무 잘 맞고, 이 바지 라인에 따라서 스티치 부분에 이렇게 핑크 자수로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더 핑크색 옷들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제가 진짜 다 검색을 해봤는데 제가 검색해봤을 때는 저는 이 디자인의 바지가 막 신상으로 나왔었을 때 구매를 했어가지고 바이너리 원에서 제일 저렴하게 팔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 제품이 좀 더 많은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저는 바이너리 원에서 제일 저렴하게 구매하였고, 길이감도 저처럼 키가 백오십오에 핏감이 비슷하신 분들은 바이너리 원에서 구매하시면 이 제가 보여드린 핏감을 그대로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재는 이런 데님, 데님 팬츠 같은 소재의 그냥 면 소재의 바지고요. 이렇게 그냥 통짜 바지, 이렇게 넓은 통짜 바지입니다. 확실히 흰색 바지라서 그런지 벌써 이렇게 뭔가 좀 더러워지고 한 건 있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저한테 너무 길기 때문에 뭐 빨아도 없어지지도 않을 것 같고요. 이대로 그냥 예쁘게 계속 계속 잘 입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가 이런 핏이 나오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화이트 바지 정말 실패 많이 했는데 얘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완전 강추. 두 번째는요, 블라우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디자인은 진짜 어느 누가 입어도 예쁜 디자인이잖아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런 퍼프 소재인데 이 어깨 라인도 딱 제 어깨 라인에 맞고 퍼프가 과하지 않아. 소매가 막 쪼여가지고 막 소매가 너무 답답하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근데 팔뚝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 구매를 했거든요. 모델분도 미디움 사이즈를 입으신 거예요. 이러면 답이 정해져 있잖아요. 자, 제가 당연히 모델분보다 팔뚝이 좀 한 팔뚝 더 할 테니까. 그래가지고 똑같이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하였고요. 진짜 S 사이즈 구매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미디움 사이즈 구매해서 너무너무 만족하고요. 핏감도 너무 예쁘고 허리 라인에 딱 떨어지는 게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팔뚝도 진짜 딱 맞아요. 그리고 이 밴딩 막 꽉 끼는 밴딩이 아니고 굉장히 약간 편하게 해주는 그런 밴딩이라 가지고 중요한 자리거나 오늘 약간 기분이 좋다 하는 날에 또 잘 입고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블라우스의 디테일 좀 보여드릴게요. 브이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볼살이 많기 때문에 브이넥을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죠. 브이넥에 또 이런 포인트가 있어. 이런 디테일, 이런 디테일, 그리고 단추 포인트거든요. 단추 포인트인데 요 사이엔 또 리본, 묶을 수 있는 리본이 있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얘네를 다 풀고 이 리본만 하나에서 나시 원피스랑 코디를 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죠? 저 약간 그렇게도 입고 싶어가지고 산 것도 있거든요. 저는 아시다시피 어, 옷의 활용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베이지 컬러감의 치마랑 같이 입어주니까 또 너무너무 예쁘죠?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는 블라우스고 어, 이것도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저는 뭐 여러 가지 쿠폰과 저의 적립금들을 다 적립하고 해가지고 삼만 팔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옷을 또 보여드릴게요. 이 블라우스가 조금 불편하고 나는 여름엔 편한 게 최고다 하시는 분들은 또 면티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크롭 아니고요. 딱 허리까지 오는 기장감의 옷이거든요. 그리고 디테일을 보시면 여기가 약간 요렇게 물결 소재, 물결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목 라인도 되게 여리여리하게 연출을 시켜줄 수가 있고, 팔 부분은 그냥 적당한 여기까지 오는 딱 그런 길이감이었고, 소재는 약간 골지 소재지만 막 덥고 그런 소재는 아니고요.
굉장히 괜찮은, 지금 날씨에, 지금 이렇게 더운 날씨에 입어도 괜찮은 소재였던 것 같습니다. 영앤리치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어, 당연히 플랫폼은 에이블리를 이용했습니다. 심심하지 않게 중간에 리본 포인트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 난 좀 너무 노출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면은 속옷이 약간 좀 색깔 있는 거 입으시면 살짝 비침은 있을 수 있어요. 비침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살색 속옷을 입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도 이거 입을 때는 항상 살색 속옷을 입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렸던 그 바지랑 같이 입어주면 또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저처럼 어, 좀 키가 작고 안에 딱붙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가격도 되게 저렴해서 만 원대거든요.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 나는 가성비 있는 심플한데 포인트는 되는 예쁜 반팔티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 이 반팔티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로 보여드린 아이는 이 치마 같은 경우에는 밴딩입니다. 허리 밴딩이에요. 제가 허리 밴딩 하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엉덩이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밴딩을 입으면 엉덩이가 좀 더 부각되어 보이고 엉덩이가 훨씬 더 커 보이거든요. 요거는 진짜 여러분도 옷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밴딩으로 된 거 입으면 물론 편할 수도 있고 사이즈 구애를 안 받을 수도 있지만 핏감이 별로 안 예뻐요. 그래서 웬만하면
단추나 아니면 후크나 이런 아이들을 구매를 하지만 제가 요, 요렇게 롱스커트를 항상 입을 때는 이 허리 라인이 보이지 않는 상의랑 매칭을 할 경우가 많아서 일부러 요 롱스커트는 밴딩 사이즈로 그냥 프리 사이즈밖에 없기도 했었고 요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데 밴딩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밖에 없어서 구매를 한 것도 맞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치마도 제가 바이너리 원인 거 품도 같은 곳에서 구매를 하였고, 지금 이렇게 꽉 잡아 당겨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원래는 이렇게 다 풀려져서 있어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기 이렇게 밴딩이 생기고요. 밴딩이 생기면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 약간 공주풍 느낌으로 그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매듭이 이렇게 리본으로 또 지어주면 됩니다. 그 밑에는 그냥 무난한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고, 비, 속치마가 없는데 비침도 없어요, 여러분. 비침도 없고 속치마가 없지만 비침도 없기 때문에 입으시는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양쪽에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있어서 약간 조금 뭔가 되게 풍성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치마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조금 이 허리 밴딩 부분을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랑 위에 또 요게 워낙에 공주풍한 옷이다 보니까 어, 위에도 약간 좀 공주풍스러운 그런 소녀소녀스러운 상의랑 같이 매칭을 해서 입어주니까 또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요즘 또 이 치마는 그렇게도 많이 입어주고 화이트다 보니까 또 웬만한 컬러들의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바스락거리는 소재 옷이다 보니 뭐 맨투맨 같은 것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웬만한 박스티, 반팔 박스티 같은 것들이랑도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활용도 굉장히 좋게 나 진짜 편한데 예쁜 거 입고 싶다 할 때 요즘 요 치마 진짜 잘 입고 있어요.
다양하게 또 연출이 가능한 굉장히 효율성 높은 치마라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백오십오 기준 여기까지 오는 스커트고요. 여기 중간중간 예쁘게 라인 만들 수도 있고 밑에 리본 디테일까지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디테일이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렇게 예쁜 치마 라인을 연출을 할 수 있고 요거를 그냥 티에 요거 하나만 입어도 진짜 완전 포인트 되는 그런 치마거든요.
오늘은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요즘 약간 이런 거 입는 거 유행이잖아요. 아닌가? 저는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런 거에다가 안에 치마로 딱 입어주고 반팔티에 요렇게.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옷은 진짜 또 너무너무 잘 샀다 생각한 반팔티고 이건 진짜 사면 만족하겠다 싶은 옷들을 보는 약간 눈이 굉장히 비스티의 반팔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봐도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얘네 둘이가 붙어있는 옷이 아니거든요. 심지어 요 비스티에 따로 요 반팔티 따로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제가 맨 처음 이거 보자마자 진짜 뇌를 거치지 않고 사야 돼 했던 반팔티거든요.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딱 붙는 옷인데 막 너무 부담스러운 거 아니고요. 얘는 진짜 약간 크롭이에요. 약간 크롭이지만 배꼽까지만 살짝 보이는 정도의 옷이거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비스티만 또 이렇게 따로 입을 수 있고요. 다 빼고 흰색 반팔티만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이거 하나만 또 입으면 되는 완전 대박 아닙니까? 근데 전 이것만 따로 입은 적은 없어요. 저는 배가 보이면 안 되거든요. 요즘 배가 너무 많이, 뱃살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얘만 입으면 안 되고 얘를 같이 입어야 이 비스티가 제 배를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레이스 포인트 얘도 뭔가 골지 같지만 덥지 않은 소재예요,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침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흰색 티기 때문에 뭐 살색이나 아이보리 속옷이랑 같이 연출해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진짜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그 만능 화이트 바지, 그 리본 바지랑 입어주면 진짜 기가 막히게 또 잘 어울립니다. 진짜 요거는 요 비스티의 요 레이스 포인트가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얘도 진짜 화이트 치마, 얘는 그냥 청바지랑 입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죠, 여러분? 화이트 상의는 사실 뭐랑 입어도 다 예쁘잖아요. 요것도 이번에 같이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만 원대 주고 구매를 했고요. 얘도 같이 입은 연출샷 함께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오늘 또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뭔가 텐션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렸던 모든 제품들이 제가 요즘 너무 잘 입고 있기도 하고 구매했는데 만족감이 너무 컸어가지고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이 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잖아요. 오만 원이 넘는 제품들도 없고 다 편안하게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는 제품들로 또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름 옷 구매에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